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문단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떡과 잔을 나눠주신 일을 기록하고 있는 문단입니다. 그러나 이 일은 식사 시간에 이루어진 것이지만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어째서 이 떡과 잔을 나눠준 일이 그렇게 중요한 사건인지 알기 위해서 본문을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간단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 이 언약의 상황. 둘째, 이 언약의 수립. 셋째, 이 언약의 특징입니다. 첫째, 이 언약의 상황. 어떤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맺으실 언약에 대해 말씀하셨는가? 이걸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신 일을 기념하는 날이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유대인들이 지키는 명절 중에서 가장 큰 명절입니다. 이 유월절에 이어서 유월절을 포함해서 일주일간 계속되는 절기를 무교절이라고 합니다. 이 기간에는 누룩, 지금으로 말하면 효소, 이스트가 없는 떡을 먹는데 이런 효소가 없는 떡을 한문으로 무교병이라고 합니다. 병은 떡, 떡이란 뜻입니다. 무교병. 그래서 이 무교병을 먹는 기간을 무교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유월절에는 식구들이 우리가 추석과 설날에 모이듯이 같이 모여서 양고기를 먹습니다. 양을 잡아서 고기를 먹고 누룩이 없는 떡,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것, 떡. 실제로는 그 효소로 부풀리지 않은 그 빵으로 식사를 하면서 포도주를 마시고 그 저녁 식사를 하는데, 이게 이제 손님을 가족들이 모여서 하는 식사니까 이 식사를 우리가 유월절 만찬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식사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어떤 집에서 하시게 되었습니다. 모든 제자들은 명절이니까 마음이 들뜨고 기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분위기는 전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이 만찬이 제자들과 이 세상에서 잡수시는 마지막 식사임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 중에 하나가 자신을 팔아먹을 것이라는 사실도 아셨습니다. 그렇게 팔리고 나면 예수님은 심한 고난을 받고 모욕을 당하고 마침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될 사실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분위기는 상당히 가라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가롯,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나간 후에 예수님은 나머지 제자들을 데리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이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근데 오늘은 이십팔 절만 설명하려고 합니다. 보통 유월절 식사 때는 이렇게 빵을 붙잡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기도를 합니다. 찬양의 내용을 담은 기도입니다. 이것을 이십육 절에서 축복하시고 라고 했는데 그게 바로 그런 뜻입니다. 그 찬양하는 기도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온 세상의 왕이시며 우리 하나님이신 여호와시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땅에서 이런 양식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 우리에게 계명을 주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또 이 누룩 없는 빵을 먹게 명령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와 같이 그 식구의 대표자가 찬양한 다음에 먼저 이제 빵을 먹으면 나머지 사람들도 함께 이제 먹게 됩니다. 근데 이날은 좀 특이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축복하시고 어, 떡을 떼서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나눠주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포도주가 채워진 잔을 가지고 사례하십니다. 사례라는 말은 감사하였다는 뜻입니다. 보통 이 저녁 식사 때는 이 잔에 든 포도주를 네 번 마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 잔, 나눠주신 잔은 세 번째 잔이었다라고 학자들은 생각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잔은 드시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학자들은 생각합니다. 어쨌든 예수님은 양고기와 더불어 이게 드신 식사에 대해서 감사하는 기도를 하시고 이제 포도주를 마시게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다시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다 마셔라. 내 피를 마셔라. 이것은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이 상황이 바로 예수님께서 자신이 맺으실 언약을 직접 처음으로 말씀하신 상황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 언약의 수립. 해가 지고 어두워진 후에 짐승들을 죽여서 양쪽으로 쪼개놓은 가운데로 불이 활활 타는 횃불이 지나갔습니다. 도대체 이것이 무슨 사건일까? 이 사건을 가리켜 성경 말씀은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우셨다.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입니다. 하늘에 무지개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립니다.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 무지개다. 창세기 구 장입니다.
모세는 시내산 아래에서 이스라엘 백성 모두를 모아놓고 그들에게 피를 뿌리면서, 짐승의 피를 뿌리면서 이것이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이렇게 말씀함으로써 언약을 수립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예를 통해서 우리는 언약을 맺는 방법 또는 언약이 수립되는 방법이나 시점이 어떤 건지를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경우에는 불타는 횃불이 쪼개놓은 짐승들 그 시체, 사체 가운데로 지나감으로써 언약이 맺어졌습니다. 노아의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하늘에 걸어두심으로써 언약을 수립하셨고, 모세의 경우에는 백성들에게 짐승의 피를 뿌림으로써 언약을 수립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하나님과 맺는 언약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수립되는 겁니다. 꼭 한 가지 방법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이 언약은 어떻게, 언제 수립되는 건가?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자신이 언약을 맺으시겠다고 말씀한 것이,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에서 이 언약이 수립되는 때가 언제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포도주 잔을 주시면서 이것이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직역하면 나의 언약의 피다, 이런 뜻입니다. 풀이하자면 내가 피를 흘려서 맺어야 할, 수립해야 될 언약이다. 그걸 상징한다 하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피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자신의 생명을 내놓고 죽으실 것을 뜻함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언약, 자신이 맺을 언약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수립되는 겁니다. 그럼 어째서 그리스도께서 맺으시는 이 언약은 이런 방식으로 수립되어야 하는가? 이것에 대해서는 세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에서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 언약의 특징. 예수님은 어째서 자기 생명을 내놓으심으로써 또 그런 방법으로 자신의 언약을 수립하시는 것인가? 예수님 스스로가 설명하셨습니다. 자기가 맺는 언약은 많은 사람을 위한 것이다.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지은 죄들에 대해서 용서함을 얻게 하려는 목적으로 맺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게 독특한 표현입니다. 이것은 그저 단순히 피를 흘린다는 뜻이 아니고 구약시대에 동물을 잡아 제사를 드릴 때 그 희생된 제물이 죽어서 흘리는 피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의 죽으심을 희생제물인 동물이 죽는 것에 비유하셨습니다. 희생제물은 그 동물 자체가 죄를 지은 것 때문에 죽는 게 아니고 그 제물을 바친 사람의 죄 때문에 희생되는 겁니다. 이처럼 희생제물은 그 사람의 죄를 대신 용서받는, 대신 속죄하는, 한마디로 대속하기 위한 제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심은 사람, 많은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대속적인 죽으심을 의미합니다. 그런 의미를 갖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흘리시는 자신의 피를 언약의 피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우리가 아까 잠깐 본 바대로 특별히 모세가 언약을 맺을 때 말한 데서 따오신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말씀하시거나 어떤 행동을 일을 행하실 때 구약에 있는 것을 가져오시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전에 말씀하신 모든 것을 그대로 이루시기 위해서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풀이하자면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내가 십자가에서 죽는 것은 그저 단순히 희생이 아니고 하나님과 너희 사이에 언약을 수립하려고 제물로서 흘리는 피다 하는 의미입니다. 더 깊이, 좀 더 깊이 들어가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단순히 많은 사람들이 죄사함을 받게 하기 위한 그것 자체의 목적이 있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우리는 죄사함을 위한 것이라고 말하지만 틀린 말 아닙니다. 옳은 말입니다. 근데 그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무엇이 목적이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하기 위한 것이 목적입니다. 조금 설명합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기 위해서는 먼저 죄 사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죄를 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죄사함을 먼저 언급하신 겁니다. 구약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 나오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이 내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끌어내셔서 언약을 맺는 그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남편으로 그들을 데려왔다. 즉 결혼을 하기 위해서 그랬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언약을 맺는다는 것은 하나의 비유로 결혼을 하는 것에 비유한다 이 말이죠. 그럼 결혼을 앞둔 남녀는 어떻게 합니까? 더러운 채로 결혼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자신을 깨끗이 하고 목욕을 하든지 깨끗이 하고 어, 결혼하게 됩니다. 이때 깨끗이 하는 것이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결혼이 목적인 것처럼 하나님께 죄사함을 얻는 것, 죄를 깨끗이 얻는, 죄사함을 얻는 것, 그것이 목적이 아니고 언약을 맺기 위한 것이란 말이죠. 언약을 맺어서 하나님을 모셔서 함께 사는 것, 이게, 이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살게 하는 것, 이것이 언약을 수립하는 겁니다. 이것이 언약을 맺는 것입니다. 언약을 맺어야 그렇게 살 수 있는 겁니다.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내놓으신 것이고, 이렇게 하심으로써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살 수 있도록 언약을 맺게 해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언약이라는 것은 한문을 풀어서 단순히 약속 이런 뜻이 아니고 하나님과 사람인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그분과 그분의 자녀로서 함께 사는 관계를 맺게 한 것, 이게 언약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언약을 수립하는 그런 직책, 직분을 맡으시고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그 일을 위해서 기름 부음을 받으셨기 때문에 비유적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의미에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스도로 많은 사람을 대신해서 하나님과 맺은 이 언약의 그럼 특징은 무엇일까? 간단히 말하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과 맺으신 마지막 언약이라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시간적이나 순서적으로 마지막일 뿐 아니라 그것보다도 모든 효력에 있어서 영원하고 다시는 깨어질 수 없는 완전하게 수립되었다는 의미에서 더 이상은 없다는 의미에서 마지막 언약입니다.
또 하나는 이 언약은 이전의 모든 언약들, 즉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맺은 언약들과는 다르게 참 사람이시고 동시에 하나님이신 완전하신 중보자를 통해서 맺어진 완전한 언약이라는 사실입니다. 노아나 아브라함이나 다윗이나 그 외 이스라엘 왕들은 구약시대에 하나님과 언약을 대표해서 맺은 사람들이지만 모두 불완전한 사람들입니다. 즉 죄가 있고 죄를 짓는 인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고 동시에 그 본질이 하나님이신 그런 중보자였습니다. 그러기에 이분을 통해 맺어진 언약은 결코 깨어지거나 취소될 수 없으며 영원히 유효한, 유효한 완전한 언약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 자신이 누가복음에서 자신이 맺는 언약을 이전의 언약과는 완전히 다른 언약이라는 의미에서 새 언약이다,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분은 우리의 하나님으로서 영원히 함께 사는 관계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관계를 갖게 된 표시로, 우리가 이 새 언약 안에 있다는 표시로, 증거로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계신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관계를 갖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로 하나님 앞에 지은 모든 죄를 사함받게 하셨고 그 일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으신 겁니다. 우리가 성찬식에서 떡과 포도주를 마시는 것은 바로 이런 놀라운 사실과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기 위한 것입니다. 단순히 예수님의 장래를, 죽으심을 생각하고 슬퍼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아무나 성찬에 참석하거나 체면 때문에 성찬에 참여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내 모든 죄가 깨끗이 씻기고 이로 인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졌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님이 되셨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그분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확실히 믿고 알고 감사하며 앞으로는 정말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며 살아야겠다, 이런 다짐하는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찬식을 또 갖게 됩니다. 이런 마음을 갖고 성찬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시고 무한히 자비로우신 하나님, 자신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고 영원하고 완전한 언약을 우리와 맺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이 언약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을 바르게 공경하며 순종하도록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